여러분, 2025년 경주에서 열렸던 APEC 정상회의 기억하시나요? 그 핵심 결과물이었던 경주선언에 대해 오늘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잘된 점과 아쉬운 점, 팩트만 짚어 시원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경주선언의 주요 내용은 연결, 혁신, 번영이라는 세 가지 키워드로 요약됩니다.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경제협력을 강화하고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자는 야심찬 목표를 담고 있었죠. 특히 이재명 대통령이 의장으로서 회의를 성공적으로 이끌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잘된 점. 자유무역 의지 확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아시아 태평양 자유무역지대, 즉 FTAAP 달성을 위한 협력 의지를 선언문에 담아냈습니다. 자유무역에 대한 지지를 명확히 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문화창조산업의 재발견 APEC 정상회의 공동선언에 처음으로 문화창조산업이 명시되었습니다. K컬처의 힘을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인정받았다는 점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AI 이니셔티브 채택. 미국과 중국이 함께 참여한 최초의 AI 공동의견 문서인 APEC AI 이니셔티브가 채택되었습니다. AI 혁신을 통한 성장, 역량 강화, 투자 촉진 등 미래를 위한 중요한 발걸음을 내디뎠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인구구조 변화 대응, 저출생, 고령화 문제에 대한 공동 대응을 위한 프레임워크가 마련되었습니다. APEC 차원에서 최초로 포괄적인 인구 협력 문서를 만들었다는 점도 높이 평가할 만합니다. 아쉬운 점. WTO에 대한 직접적인 언급 부재. 경주선언 자체에는 세계무역기구 WTO에 대한 직접적인 언급이 빠졌습니다. 물론 외교통상 합동각료회의 공동성명에는 WTO의 중요성이 언급되었지만 선언문에 포함되지 않은 점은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미중관계의 그림자. 미중 무역 갈등 속에서 자유, 개방, 공정, 무역에 대한 직접적인 언급이 포함되지 못했습니다. 당시 국제정세의 어려움을 반영한 결과라고 할 수 있지만 완전한 합의에는 이르지 못했다는 인상을 줍니다. 종합평가. 경주선언은 APEC 무역과 투자 중심의 경제협력체에서 벗어나 AI 공급망, 인구, 에너지, 문화산업 등 다양한 분야를 포괄하는 새로운 경제 질서 선언문으로 나아가는 신호탄이 될 것입니다. 물론 아쉬운 점도 있지만 한국이 의장국으로서 새로운 의제를 설정하고 합의를 도출하는 데 크게 기여했다는 점은 분명합니다. 경주선언, 긍정적인 부분과 아쉬운 부분을 균형 있게 살펴보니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자유롭게 공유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